피에르 망데스 프랑스. 1907년 1월 11일에서 1982년 10월 18일. 프랑스의 정치가로 인민전선 내각의 재무장관, 드골 임시정부의 경제장관 등을 거쳐 총리 겸 외무장관을 지냈다. 유럽 통합의 추진, 서독의 북대서양조약기구 가입 등 외교면에 큰 성과를 올렸다. 파리 출생. 강경한 반드골주의자로 제4공화정 때는 프랑스 급진사회당의 지도자로 제5공화정 때는 통일사회당의 지도자로 활약하였다. 파리대학에서 법학과 정치학을 전공, 1925년 법학 박사 학위를 받았다. 변호사가 된 후 1932년 급진사회당 대의원에 선출되었고 1938년 인민전선 내각의 재무장관, 1944년 드골 임시정부의 경제장관을 거쳐 1954년 총리 겸 외무장관이 된 후 제네바 협정의 조인, 베트남 휴전을 실현시켰다. 또 유럽 통합을 추진하였으며 서독을 북대서양조약기구에 가입시키는 등 외교면에서 큰 성과를 올렸다. 1955년 알제리 정책으로 불신임을 받고 사임하였으며 1958년 제5공화정에 반대함으로써 급진사회당에서 제명되고 1958년과 1968년 총선거에서 낙선하였다.